다들 어제 퍼섭이 나와서 깜짝 놀랐죠? 이 소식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 오후 3시 에어비스 방송 라이브 아프리카TV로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퍼섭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오후 대기 중이니까요. 3시 땡 치자마자 여러분들에게 퍼섭 소식 알려드리고 유튜브에도 칼같이 올려드릴게요. 이게 오늘 첫 번째 중요 포인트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오늘 꼭 던파에 접속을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종료 예정 이벤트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세 번째 마일리지 샵. 지금 에어비스 같은 경우도 25 마일리지 나온 거 알차게 바로 써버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깨알같이 PC방에서 매일 던파하시던 분들은 돌아온 홍수 스페셜 PC방 이벤트가 사라지니까요. 꼭 체크하셔서 만약 꿀타임 못 채우신 분들은 채우셔서 여러분들 짙은 심연에 편린 무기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벤트 끝나요. 꼭 PC방 유저분들은 지금 한번 PC방 시간 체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8비트 아처 이벤트, 이거는 뭐 안 하신 분들 없을 거라 생각해요. 지금 던파 들어가셔가지고 상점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에어비스처럼 creature 상자, creature 상자, 변신 costume, custom epic 선택 상자, 힘의 정수, 베리까지 싹 다 회색불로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해당 이벤트는 솔직히 날먹 이벤트라 아마 안 하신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이번 주 깜빡 잊고 힘의 정수, 골든베리 안 사신 분들은 꼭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귀찮아서 아처 동족만 모아놓으신 분들은 이번에 영주 creature 2마리 추가시킬 수 있는 거잖아. 개이득이니까 구매 부탁드릴게요. 다음, 요 이벤트는 내가 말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어. 단진과 맛동산 맛개비. 솔직히 요 이벤트는 이미 우리 머릿속에선 잊혀진 거야. 근데 정식으로 사라지는 날은 오늘이라는 거. 이건 그냥 한마디만 할게. 이 이벤트 안 해도 돼. 거기에 깨알 같은 여러가지 무용담, 그리고 주간 미션 완료 보상 플레이 포인트들 접속하셔가지고 입장권으로 바꿔서라도 가지고 있으라는 거. 이렇게 오늘 중요 포인트 짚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은 오늘 오후 3시 아프리카TV 에어비스 방송에서 함께 퍼섭 어떤 게 나오는지 감상하자고요. 개인적으로 뭔가 네오플이 벨페 자주 하겠다고 했던 걸로 봐서 캐릭터 벨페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